자, 우리 앞에 강의에 이어서 이제 단계별 집행계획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계별 집행계획 사업을 정상적으로 할 때 나오는 절차죠. 자, 단계별 집행계획 앞에는 우리 앞에 강의에서 자, 도시계획 시설, 도시계획 시설 예, 결정고시가 나왔어요. 자, 도시계획 시설 결정고시로부터 이 년 안에 예, 단계별 집행계획이라는 계획이 수립이 돼야 됩니다. 자, 우리는 단계별 집행계획을 누가 수립을 하고 관청이 수립해 주는 것입니다. 자, 수립하는 기한은 이 년 안에 수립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단계별 집행계획은 보상계획이라는 게 포함돼서 보상계획으로 일 단계 보상계획이 포함되면 삼 년 안에 사업을 하는 곳이고 이 단계 보상계획이 포함되면 삼 년 이후로 간다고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단계별 집행계획은 누가 수립하고 몇 년 안에 만들고 단계별 집행계획에는 보상계획이 포함되어 있다. 이런 것들을 먼저 기본적으로 확인을 좀 해놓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수립권자와 수립하는 기간이 있는데, 자, 수립권자는 이거 파란색으로 쓴 이분들이죠. 자, 각자 그 도시의 장들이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 자치도, 시장, 군수가 자, 도시계획 시설 결정고시가 되고 나서 이 년 안에 단계별 집행계획을 수립하게 돼 있습니다. 자, 수립을 할 때는 이 년 안에 수립을 하게 돼 있고, 자, 보상계획 같은 것들을 포함해서 단계별 집행계획을 수립을 하죠. 단계별 집행계획으로 도시계획 시설 결정은 이 부지가 일 단계 보상계획, 이 단계 보상계획 이런 식으로 개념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국토부 장관 도지사도 자기가 도시계획 시설 결정을 본인이 위반했을 때 도시계획 시설에 대해서 도시관리계획을 본인이 위반하면 자기가 직접 단계별 집행계획을 수립을 해서 특광시 군수한테 송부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단계별 집행계획은 수립권자 기본적으로 원칙 위주로 특별광역, 자치자치도, 시장 군수가 수립하고 이 년 안에 수립을 하고 단계별 집행계획에는 보상계획이 포함되죠. 네, 그래서 삼 번 항목에 자, 일 단계 쪽으로 포함되어 있으면 일 단계 보상계획이 들어가 있으면 삼 년 안에 시행하는 거고, 뭐 이 단계 쪽으로 보상계획이 잡혀 있으면 삼 년 이후로 구별해서 단계별 집행계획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같이 연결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계별은 수립하는 절차와 협의와 공고라는 게 있었는데, 자, 이게 이제 올해부터 새로 추가됐죠. 지방의회 의견 청취라는 게 또 추가됐습니다. 이게 이제 어떤 재정 문제랑 관련되기 때문에 지방의 의견 청취라는 절차를 추가해서 지방의원들한테 일 단계 보상을 하려면 그 재원 같은 게 확보가 돼야 되잖아요. 재원 같은 경우는 지방의회 업무랑 관련되기 때문에 단계별 집행계획은 관계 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해서 수립하고 지방의 의견을 듣고 나서 최종적으로 공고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주의할 점은 주민 의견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방의 의견 청취, 그리고 심의 같은 것들은 없습니다. 심의 절차 같은 것들은 거치지 않습니다. 도시계획에는 심의 거치지 않고 이거는 협의와 협의, 그 다음에 지방의 의견 청취, 그 다음에 공고, 요렇게 자, 요 내용이 추가됐어요. 개정이 돼가지고 단계별 집행계획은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자, 수립권자, 자, 수립하는 기한은 이 년 안에 수립을 해야 된다. 보상계획을 포함해서 단계별 집행계획이 수립이 되면 일 단계, 이 단계로 구분이 됩니다. 자, 일 단계, 이 단계 구분하는 연도는 삼 년입니다. 이거랑 헷갈리지 않게끔 잘 구별해서 이 삼 년이라는 기간은 일 단계로 포함되고 이 단계로 포함되는 기준 연도가 삼 년 안에 시행하는 것 일 단계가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 자, 시행자. 자, 시행자는 우리 행정청, 특별광역, 자치자치도, 시장군수가 원칙적으로 행정청으로 시행하고, 국토부 장관 도지사님도 행정청으로 시행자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행정청을 쓸 때 이렇게 원칙과 예외로 써도 되는 거고, 시행자를 자, 이렇게 써도 돼요. 국토교통부 장관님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그 아래다가 특별시, 광역시, 그 다음에 세종자치시, 자치도, 그 다음에 도지사님 이렇게 이렇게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요 아래다가 뭐 시장군수 이렇게 써도 이거 같은 말입니다. 자, 요거는 관청, 구청장은 생략이 돼 있는 거고요. 볼 때 여기 보면 특별광역, 자치자치도, 예, 그 다음에 시장군수라고 돼 있잖아요. 예, 그렇게 되면 뭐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 여기 특별시, 광역시, 자치자치도, 시장군수를 먼저 써주고 여기 도지사님하고 국토부 장관님을 예외적인 행정청으로 보면 되는 거니까, 자, 요렇게 쓰는 형식하고 요렇게 행정청 쓰는 형식은 같은 개념으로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행정청이 시행자가 될 수가 있고요. 행정청이 아닌 자도 시행자가 될 수 있죠. 자, 우리 행정청이 아니면 뭐 민간 건설업자라든가 아니면 토지주택공사 같은 공기업도 일단 행정청은 아니고 비행정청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민간건설회사라든가 토지주택공사 같은 공기업이 행정청이 아닌 자죠. 그런 사람들은 국토부 장관님이나 시도지사나 시장군수로부터 국토부 장관, 시도지사나 시장군수로부터 시행자 지정을 받아서 시행자 지정을 받으면 시행자가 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기본적인 사항들을 꼭 좀 보시겠습니다. 행정청만 시행하는 게 아니라 행정청이 아닌 자도 시행자 지정을 받으면 시행자가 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행자가 이제 무슨 계획을 만드셔야 돼요? 단결 집행 계획을 이미 했고 실시 계획이라는 걸 만들어서 또 인가받을 관청, 실시 계획을 잘 만들었는지 관청 가서 보여주고 검사를 받는 게 인가예요, 인가. 그래서 인가가 딱 신청이 들어가면 인가권자가 이 법으로 만든 기준이 있어요. 도시계획시설 설치 기준 같은 거에 잘 맞으면 인가를 내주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거는 실시계획을 누가 만듭니까? 시행자가 작성하셔야 돼요. 아까 우리 행정청이든 비행정청이든 작성을 모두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 실시계획에는 설계도, 자금계획, 사업시행 기간 이런 것들이 실시계획에 명시 첨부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자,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보상계획은 단결집행계획. 자, 일 단계로 보상한다, 이 단계로 보상한다 이런 것들은 단결집행계획에 들어가고, 자, 시행자가 만드는 실시계획에는 설계도와 자금계획 같은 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실시계획을 만들고 나서 이제 인가를 받아야 되는 거죠. 자, 실시계획을 작성한 시행자 중에서 시도지사나 대도시, 국토부 장관님이 아닌 나머지 시행자들은 시도지사나 대도시, 국토부 장관님한테 인가를 받으셔야 돼요. 자, 이때 우리가 시도나 대도시가 참고로 인가권자의 원칙이고, 자, 국토부 장관님이 인가권자의 예외인데, 자, 국토부 장관님은 왜 예외시냐면요. 국토부 장관님은 아까 저 비행정청 중에서, 아까 비행정청 중에서 국토부 장관님이나 시도지사나 뭐 시장군수로부터 시행자 지정을 받을 수 있어요. 시행자 지정. 비행정청 중에서 국토부 장관님한테 지정을 받은 비행정청은 이렇게 지정받으면 비행정청은 국토부 장관님한테 지정을 받았으니까 실시계획을 만들어서 국토부 장관님한테 인가를 받는 거예요. 그렇게 그 한 사람만. 여기 비행정청 중에서 국토부 장관님한테 지정을 받은 비행정청 시행자는 실시계획을 만들어서 국토부 장관님한테 인가를 받으러 가야 되고, 나머지, 나머지 여기 뭐 시도지사나 시장군수로부터 지정을 받은 비행정청은 실시계획을 만들어서 시도나 대도시한테 모두 찾아가셔서 인가라는 걸 받으셔야 돼요. 자, 그래서 비행정청을 생각해 보세요. 비행정청은 시행자 지정을 받아 시행자가 될 수 있어요. 시행자 지정을 받았는데 국토부 장관님한테 지정을 받은 비행정청은 그때는 국토부 장관님한테 가서 인가받고, 나머지 시도지사나 시장군수에게 지정을 받은 비행정청들은 이제 시도지사나 대도시한테 모두 찾아가서 인가를 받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부분들 잘 좀 보시고요. 자, 실시계획을 인가할 때는 인가권자가 십사 일 이상 공람이라는 거, 열람 절차를 거쳐서, 공고와 열람을 거쳐서 자, 이해관계인 주민들한테 의견도 들어야 됩니다. 이런 거죠. 실시계획은 만약에 도로나 공원 만드는 설계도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주변 주민들한테 자, 이게 마지막 설계도고 인가 나오면 공사합니다. 주변의 이해관계인들 주민들은 이 설계도에 대해서 불만이 있으면 십사 일 요 기간 안에 의견 내십시오. 의견 내는 거 없으면 바로 인가 나가고 공사 진행합니다. 이런 식의 어떤 행정관청 행위가 있으셔야 됩니다. 십사 일 이상 열람 절차를 거치고 이해관계인, 혹시 또 실시계획에 반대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의 최종적으로 의견을 듣고, 자, 요게 이제 과거에는 이십 일이었는데 십사 일로 몇 년 전에 개정됐으니까 십사 일 정도만 딱 의견 받아주고, 만약 의견 제출이 없거나 뭐 의견이 들어와도 타당하지 않으면 반영하지 않고 바로 인가 나간 다음에 공사가 진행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실시계획은 누가 만듭니까? 시행자가. 실시계획에는 설계도와 자금계획이 들어가죠. 자, 인가권자 참고로 시도나 대도시, 예외적으로 국토부 장관. 실시계획을 인가할 때는 십사 일 이상 열람 절차를 거쳐서 주변 이해관계인의 의견을 듣고 실시계획을 인가하고 고시한 다음에 이제 바로 공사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우리 공사를 할 때는 먼저 이제 사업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도가 있는데 크게 여섯 가지가 있어요. 자, 먼저 너무 크면 분할해서 시행할 수 있고요. 효율적 사업 추진을 위해서 분할할 수 있다. 또 시행자는 관련 서류를 무료로 열람, 복사 이런 것들을 청구할 수 있죠. 자, 우리가 시설사업 시행하다 보면 뭐 등기부 등본, 토지대장 같은 것들 다 무료로 열람, 복사, 등본 같은 것들 청구가 가능하고요. 또 이해관계인이 주소가 불명확해서 우편, 등기 우편 송달이 안 되면 예, 우리 우편 송달에 가름하여 공지 송달할 수 있는 예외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여기 사, 오, 육 번이 중요합니다. 사, 오, 육 번. 자, 우리 사 번은 도시계획 시설 사업은 공익사업이잖아요. 예, 그래서 공익사업이기 때문에 사업을 위해서 필요한 도시계획 시설 사업에 필요한 토지나 건물 등에 대해서는 자, 소유권 수용할 수도 있고 용익권 같은 게 있으면 강제로 사용할 수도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제가 수업 시간에 한 내용 중에서 도시계획 시설 결정된 부지에 인접한 토지나 건물에 대해서는 자, 수용은 안 되죠. 예, 일시 사용만 할 수 있다는 사실. 요거. 자, 수용은 안 된다. 어디에 대해서? 자, 인접한 토지나 건물에 대해서는 사업에 필요한, 직접적으로 도시계획 시설 사업에 필요한 토지나 건물 등에 대해서는 수용, 사용이 둘 다 가능하지만 인접한 토지 등에 대해서는 일시 사용만 할 수 있다는 표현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용하는 세부 절차는 이 법의 규정을 제외하고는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취득 보상에 관한 법률이라는 게 있어요. 일명 공취법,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을 준용해서 토지 수용 절차를 진행하게 돼 있으니까 수용에 관한 세부적 사항은 공취법이라는 법을 준용한다. 이렇게 좀 알아두시고, 또 우리 시설사업 시행자는 나중에 자세하게 볼 건데 타인 토지에 출입할 수도 있고요. 사업을 위해서 조사 측량을 위해서 또 타인 토지를 일시 사용, 또 경우에 따라서는 장애물 제거도 할 수 있다. 이런 표현들 좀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도시계획 시설 결정된 부지에 국공유지가 들어가 있으면, 국가 땅이나 시유지 같은 게 들어가 있으면 국가도 이렇게 도로 만드는 땅으로 제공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도시계획 시설 목적 아닌 목적으로는 매각이 처분이 제한되는 거죠. 예, 국가 땅이 도시계획 시설 결정으로 들어가면 그 도시관리계획으로 정해진 도로 만드는 목적 이외로는 처분이 안 된다는 사실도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사 번, 오 번, 육 번을 잘 보셔야 됩니다. 얘네들은 도시계획 시설 사업을 잘 할 수 있도록 법에서 인정하는 시행자를 도와주는 제도예요. 시행자를 도와주는 제도이기 때문에 시행자가 공사를 잘할 수 있게 뒷받침하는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까 우리가 사업을 안 할 때, 우리 이 년 동안 사업 안 하고 단계별 집행계획 중 이 단계면 가설건축물, 또 이십 년 동안 사업 없을 때는 실효였었는데, 우리가 이제 여기 매수 청구라는 게 사실은 제일 중요해서 요것만 다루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요거 십 년 동안, 십 년 내 사업이 없는 경우죠. 사업이 없으면 지목이 대인 토지 소유자가 매수 청구할 수 있다. 바로 사유부터 들어가시게 되겠습니다. 자, 도시계획 시설 설치하기 위해서 도시관리계획 결정고시가 되고 나면, 자, 십 년 동안 기다려주고 십 년 내 시설 사업이 없을 때는 예, 일단 매수 청구의 요건이 되는 거죠. 요렇게. 자, 그럼 이제 누가 청구하는 겁니까? 지목이 대인 토지 소유자가. 이때 주의할 거, 지목이 대인 토지 위에 건축물이나 정착물이 있으면 그거 제외하고 청구하는 게 아니라 같이 묶어서 건축물, 정착물 포함해서 같이 매수 청구가 들어가는 거죠. 그럼 누구한테 매수 청구하나요? 매수 청구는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각 도시의 장들 여섯 명, 특별광역, 자치자치도, 시장 군수에게 하는 게 원칙. 자, 요 사람에게 매수 청구하는 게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자, 시설사업 시행자가 정해져 있거나 자, 설치관리 의무자가 있으면 이자에게도 매수 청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시험 문제에서 매수 청구는 특별광역 자치자치도 시장 군수에게만 할 수 있다. 이거 기출문제입니다. 틀립니다. 자, 이렇게 시행자나 설치관리 의무자가 따로 있으면 이자에게 매수 청구할 수 있다. 뭐 시행자가 토지주택공사 또는 뭐 민간 건설회사 이렇게 시행자가 따로 나와 있으면 시행자나 설치관리 의무자에게 예외적으로 매수 청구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매수의 절차는 매수 청구를 십 년 지나고 나서 하면 자, 육 개월 이 년이라는 기한이 나오죠. 자, 육 개월 안에 자, 매수 여부를 통지해 준다는 거예요. 돈 준다는 게 아니라 십 년 지나고 나서 매수 청구하면 육 개월 안에 매수해 주겠다 안 해주겠다 답변 통지가 옵니다. 그럼 십 년 육 개월째 매수해 준다 통지가 오면 이 년 안에 또 십 년 육 개월로부터 시작해서 이 년 안에 매수가 되어져야 되는 거죠. 요렇게. 자, 우리가 매수 청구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시한이 많이 걸리죠. 이렇게. 다시 한번 보시면요. 좀 위에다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시간이 쭉 진행을 하는데 우리 여기서부터 일단 십 년 동안 사업이 없어요. 자, 십 년 동안 사업이 없어가지고 매수 청구를 넣으면 이렇게 육 개월, 육 개월 안에 매수 여부에 대해서 통지가 오죠. 그 매수 해준다 이렇게 통지가 왔을 때는 다시 또 이렇게 이 년 안에 매수가 이루어지는 거죠. 자, 매수할 때는 현금을 줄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시설 채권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십 년, 육 개월, 그 다음에 이 년 안에 이렇게 매수가 이루어지는 거죠. 자, 매수할 때는 현금 지급하는 게 원칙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도시계획 시설 채권을 줄 수도 있어요. 나중에 배우실 거예요. 시설 채권, 채권을 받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그래서 육 개월 안에 매수 여부 통지, 십 년 지나고 나서 매수 청구하면 육 개월 안에 매수 여부 통지, 그 다음에 다시 매수 인용, 매수 받아준다 통지가 왔을 때는 이 년 안에 매수를 해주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육 개월하고 이 년. 이런 것도 시험 문제에서 여러 번 나왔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매수 거절 시 조치라는 게 있는데, 자, 십 년 육 개월째 매수를 안 해준다고 거절 통지가 올 수도 있어요. 자, 매수해준다고 통지가 오면 이 년 안에 매수를 해줘야 되는 거, 돈을 줘야 되는 거고, 십 년 육 개월 되는 그때 매수 거절 통지가 왔을 때는, 자, 삼 층 이하의 단독주택, 삼 층 이하로 단독주택, 일 종 근린생활시설, 이 종 근린생활 같은 상가 건물을 예, 허가받아서 건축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우리 좀 전에 이 년 동안 사업이 없을 때는 가설 건축물이 있었죠. 근데 그게 아니라 십 년 동안 사업이 없고 매수 청구를 넣었더니 매수를 거절 통지한 거예요. 그럴 때는 삼 층 이하로 단독주택, 그 다음에 일 종 근린생활시설 같은 거. 우리 일 종 근린생활시설, 이 종 근린생활시설은 우리가 이제 일상적으로 이용하는 상가들이잖아요. 상가 서비스 업종들. 뭐 일 종 근생 그러면 슈퍼마켓, 세탁소, 편의점, 약국 이런 것들. 또 이 종 근린생활 같은 거면 동물병 같은 거 이런 것들인데, 이런 일 종이나 이 종 근린생활시설 같은 경우를 가능하다. 주의할 점은 연립이나 다세대 아파트는 안 된다는 거예요. 공동주택은 안 됩니다. 그래서 공동주택은 매수 거절당했을 때 인정하는 건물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좀 기억을 하셔야 돼요. 삼 층 이하의 단독주택, 삼 층 이하로 일종근생, 삼 층 이하로 이종근생입니다. 자, 원래 얘네들이 원래는 못하는 거예요. 도시계획 시설부지에서는 도시계획시설이 아닌 건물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허가를 안 내주는데, 다만 십 년 동안 사업이 없고 또 육 개월째 매수 거절 통지했을 때는 토지 소유자한테 피해를 많이 준 거잖아요. 그럼 일종의 보상 대책으로 이런 건물들을 예외적으로 허가받아 건축이 가능하다. 이 공작물에는 층은 없으니까 삼 층 이하의 단독, 삼 층 이하의 공동주택, 저 일종근생, 삼 층 이하로 이종근생 정도를 가능하고, 이 공동, 이 공정물 같은 경우죠. 공동주택은 안 되고요. 이 공작물도 예외적으로 가능하다는 사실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매수 거절당하면 삼 층 이하의 단독, 삼 층 이하의 일종근생, 삼 층 이하의 이종근생, 그리고 이제 공작물은 층 제한 없이 가능한데 공동주택은 안 된다는 사실을 잘 기억을 좀 하시고요. 자, 기출문제 좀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기반시설 중 폐차장은 교통시설인가요? 아니죠. 폐차장은 환경기초시설입니다. 자, 도시지역에서 청소년 수련시설을 만들 때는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하지 않고도 설치가 가능하죠. 왜냐하면 경미한 기반시설이니까. 자, 그 다음에 도시관리계획 결정고시했을 때, 자, 사업에 필요한 국공유지, 여기 국공유지가 있었어요. 그러면 국공유지도 도시계획 시설 결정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자, 도시관리계획으로 정하는 도로 만드는 목적 외로는 매각이 양도가 제한되는 것이죠. 자, 맞습니다. 이거 동그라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의 문제가 시험 문제 나왔으니까 한번 잘 살펴보시고요. 자, 우리가 기반시설, 도시계획시설은 내용이 좀 많아서 두 개의 강의로 나눠 설명을 드렸습니다. 조금 어렵더라도 좀 반복해서 보시고요. 자, 우리 다음 강의는 이제 지구단위 계획입니다. 지구단위 계획 가지고 또 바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